그러니까 세뇌라고 하는 게 다른 게 아니라 호기심을 제거하는 과정이에요. 질문할 필요가 없게 만들고 궁금해하지 않게 만드는 것이 세뇌 과정이거든요. 그동안 우리의 이른바 자칭 보수 언론들, 내란 동조 언론들이 해왔던 작업들이 이재명에 대해서 궁금해하지 말라, 우리가 전해주는 것만 받아들여라고 하는 세뇌 과정이었어요. 이거는 검찰과 법원, 언론이 이번에 했던 것처럼 이제 제가 계속해서 법조 언론 엘리트 카르텔에 의한 연성 쿠데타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작업들을 계속 해왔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김태형 소장이 말씀하신 것처럼 최근에 들어와서 물리적으로, 법적으로, 또 다른 어, 인격적으로 이재명 후보를 계속 죽이려고 하는 걸 보면 음. 이건 이제 그동안 세뇌에 대해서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해왔던 사람들조차도 오히려 이런 것들이 세뇌 상태에서 깨나게 만든 거예요. 인간을 인간으로 만든 게 호기심이거든요. 그 다시 호기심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정규재 씨가 저기 눈물을 흘리는 과정이 굉장히 의미 있는 작업이라고, 과정이라고 본 게 삼 년 전에 못 봤어요.
못 본 거죠.
근데 삼 년 전에 못, 그렇죠.
설사 봤다 하더라도 울지 않았어요.
어, 그때는 안 울었지.
못 봤는데 지금 상황에서 다시 저걸 찾아보게 되는 거예요.
<laughs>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일주일에 일 퍼센트씩 늘어났다고 보는 거예요. 그게 지금 이재명 지지율이 올라가는 거. 아, 저게 진, 저런 사람, 진짜 저런 사람이었구나.